여기에 있는 DNA가 그러면 어떤 식으로 있어요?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거는 이거잖아요. 이렇게 하고 염색체, 딱 염색체. 이렇게 되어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염색체는 말 그대로 물감을 들일 수 있는 어떤 덩어리라 그 말이에요. 네, 그 염색체란 말이에요. 굉장히 투박한 이야기예요. 그럼 과연 이렇게 돼 있을까? 그 정답은 뭐겠어요? 네. 시간에 따라서는 다르다가 정답이에요. 네, 그래서 세포 분열을 배워야죠. 세포 분열을 할 때 이게 두 개로 나눠줄 때 핵도 두 개 분열되고 이것도 분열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 대부분 시간, 세포 분열은 짧은 시간에 일어나는데 대부분 시간 어떻게 있나 하면 이게 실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따라서 염색사. 이게 일반적으로 염색사라고 해요. 실이니까요. 자, 그럼 염색사가 뭐냐 물으면 뭐라 되어 있어요? 네. 자, 따라서 크로마틴. 예. 그 용어에 다 있다니까요. 이 전부 다 크로마틴이고, 그럼 크로마틴은 뭐냐 물으면 뭘로 되어 있느냐 물으면 그렇죠. nucleosome 동전 있고, nucleosome 뭐냐면 그 동전에 DNA가 1.65톤, 대략 한 바퀴 반 정도 조금 더 돌아가는 걸로 감겨져 있는 DNA하고 안에 있는 히스톤 단백질 팔량체하고 전체를 부르는 게 따라서 nucleosome. 예. 그래서 중요한 정보를 하나 가르쳐 줄게요. 그러니까 nucleosome으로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이야기인데, 이 선을, 요 안에 있는 DNA를 딱 끄집어내 보면 이렇게 생겼다는 거예요. 요런 거가 전부 다 이렇게 돼 있고, 요걸, 요 동그랗게 그리는 요걸, 따라서 nucleosome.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여기다 요렇게 다 해줘야 돼요. 예. 너무 복잡하니까 뭐 그렇게 안 하는데, 이렇게 다 해줘야 돼요. 이게 동전처럼. 이렇게 하면, 히스톤 팔량체가 다 보이죠? 다 지난 시간에 했잖아요. 자, nucleosome이고, 그럼 이 nucleosome이, 자, 이렇게 됐다가 이 핵 속이 저렇게 돼 있는데, 자, 그 다음 어떻게 되느냐 하면 상황에 따라서는 야들이 요, 쫙 염색체를 감겠어요. 굉장히 이거 뭐 참 놀라운 상황이에요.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자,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이제 nucleosome이, 자, 이게 뭐라 그랬어요? 그래서 크로마틴. 크로마틴. 크로마틴은 개념, 그 용어에 여러분들 하루 종일 매달려야 돼요. 진짜 중요한 거예요. 그 용어가 나중에 많은 걸 다 풀어줘요. 자, 크로마틴. Chromatin fiber. Chromatin loop. 예. 이 안에서 보인 이 선들은 전부 다 크로마틴이 되어 있고, 크로마틴은 간단히 이야기하면 동전을 nucleosome 6개가 단면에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붙어 있는 이게 하나의 선으로 되어 있어요.
그래서 우리가 DNA 속에다 염색사로 부르는 이 선이 도대체 뭔가를 이해를 못하면 더 진도를 못 나갈 정도로 중요한 이야기예요. 자, 요거 6개인데 자, 이렇게 3개만 그리는 거예요. 이렇게 봤을 때. 그러면 요 선은 뭐냐면 지금 요 선은 이 크로마틴, 여기 nucleosome 이렇게 풀린 거예요. 하나만 이렇게 풀려진 거예요. 예. 요거도 이렇게 풀려져 이렇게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여기 nucleosome이에요. 자, DNA가 이렇게 나왔어요. DNA 이중나선이요. 이중나선인데 선 하나를 그린 거예요. 자, 그 다음 갔더니, 자, 여기에서는 다시 약간 이렇게 풀어졌다가 또 뭐 이렇게 됐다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어요. 여기서 풀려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어 왔더니, 그 다음에 다시 6개, 자, 다음 크로마틴. 이 개념을 이제 여러분들 완전히 머릿속에 심어야 돼요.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갔더니 몇 개 이렇게 뚝뚝 산발적으로 이렇게 보이고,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.